여러분들, 재원이가 지금 운전면허를 땄다고 해서 재원이한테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야 에이.
<laughs>
워? 누구 거야?
니꺼.
와.
사실은 제가 산 게 아니고 재원이 부모님 차고요. <laughs> 오늘 이 재원이 부모님 차로 멤버들을 한번 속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튜디오에 애들이 누구 있냐면,
다 있지 않아 애들?
아니야, 세 명밖에 없어. 태연이, 일상이, 연주 그렇게 세 명 있거든?
그렇게 셋이야?
어, 그렇게 셋밖에 없어.
와 씨. 아, 얘네나 부를까?
걔네 부를까?
나쁘지 않지.
아, 불러 불러 불러. 재원 운전하는 거 섹시해.
아! 가만히 있어.
알았죠.
집중해야 돼.
알았죠.
오,
오, 섹시. 야, 이게 운전면허 처음 따면 좀 쫄리는구나.
아, 이게 왜 올라가? 이게 왜 올라가?
재원.
어?
아, 섹시하네. 섹시해. 어휴, 아유, 차가 이렇게 덜컹거려요.
어,
아, 또 시동 꺼졌네.
아,
아, 진짜.
지금 오면서 몇 번이 꺼졌는지 몰라.
재원, 여기 애들 부르기 너무 머니까 저 앞에 씨유로 가자고.
아, 맞지. 오케이.
섹시해, 재원.
아, 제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가만히 있잖아.
가만히 있으라고. 숨도 쉬지 마. 그렇지. 오야, 쎄 뒤에 경찰차 있어. 어, 나 잡으러 왔어.
아, 아, 경찰.
어? 진짜 내 뒤에 세우는데?
어?
어? 어?
어?
어? 어?
아! 야, 왜 급발진해, 미친놈아! 야, 야.
아, 장난 장난.
오케이.
쩍쩍 쩍쩍.
아, 적, 적.
저도 할 때마다 쫄려요.
오!
어, 아니. 아! 아!
일상한테 전화해서 애들 다 내려오라.
오케이, 오케이. 너가 뭐 사준다 하고.
여보세요?
저, 야, 안에 누구 있냐 스튜디오에?
나랑 세연이랑 재호, 연주,
끝?
지우.
아, 야, 재욱이야, 다 내려와 보래. 찍을 거 있다고.
아, 그래?
어, 편의점에서 뭐 사준대.
너 애들 다?
어, 애들 다 오래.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빨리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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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왔다 저기 왔다 저기 왔다 저기 왔다 저기 왔다.
오케이, 저 여기로 들어왔나? 어이, 친구들! 무슨 일이야?
내가 선물로 줬어, 재원이한테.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소가 부모님 차잖아.
뭐야? 어, 다 뽑았다.
부모님 차잖아. 야, 이거 부, 부모님 차잖아.
<laughs> 아,
맞지? 어. 뭐야? 너 왜?
사실 이것 때문에 부른 거야.
아, 여기 있습니다. 아,
어, 아, 오!
<laughs>
대박! 재원!
우리 갈까 이제?
갈까?
가자!
아, 창문 닫을게요.
수고하세요.
문 열어, 문 열어, 같이 타.
진짜야? 야, 진짜 개쩐다.
야, 진짜지 그럼
진짜
야,
가짜요?
야!
대박이다.
니네 목숨은 각오가 해야 돼.
야, 야, 그따 찍어, 그따 찍어.
야, 브레이크맨! 브레이크맨! 브레이크맨하고!
야, 그타, 야, 그타.
아, 재원, 아까 그거 보여줘.
아, 근데 운전면허는 쉽잖아. 아, 시험은 시험은 쉽잖아.
개 어려워.
그러지?
아!
집을 데려다 주라고?
가자!
재현이 지금 목숨 네 개 쥐고 있어가지고 떨린다 지금.
가자!
야, 야, 존나 무서워. 아, 씨.
아, 전 좀 밟아봐.
어. 야, 못 봐. 여기서 삼십 이상. 삼십이야.
스쿨존이잖아, 엄마.
아.
법규를 지켜, 법규를.
아, 그, 그타 몰라, 그타?
법규. 그차. 아, 아, 아.
그타 찍어 그냥. 어? 야, 재현아.
어? 재원, 형이 한 사십 분쯤 온다고 하니까 그때까지 기다려보자.
응? 오케이. 아, 형을 치워야 되나?
마지막 차례는 코너 형이야.
어, 그러니까. 오케이.
야, 거의 다 오셨어, 거의 다 오셨어, 거의 다 오셨어.
오케이, 오케이. 아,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오, 지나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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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갔어.
아,
형 오셨어요?
아, 올라갈게.
아니요, 형, 그 저랑 재욱이 씨유 쪽에 있거든요.
어,
그쪽으로 그냥 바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네.
야, 이거 몰카 재밌네. 언제도 재밌어. 형 오셨어, 형 오셨어, 형 오셨어. 재밌다, 재밌다.
간다. 어이, what's up?
뭐야?
<laughs> 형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뭐야, 웬 차야?
아,
누구 차고?
제 차요, 제 차.
뻥치지 마.
아, 진짜로!
뭘 너 차야.
아, 진짜로!
운전면허도 없는 놈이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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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발언 위험한데?
뭐야?
<laughs>
뭐야, 너 면허 언제 땄어?
이런 발언 위험한데?
뭐야? 뭐야?
아.
어, 야, 언제 땄어? 줘봐. 이거 위조된 거 아니야?
<laughs>
어, 어, 일종 보통 이종 딴 줄 알았는데.
아, 어, 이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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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남자네. 어, 야, 스틱 할 줄 아는 사람이야?
아.
어, 야, 그럼 이제 재원아, 너가 운전해라.